시가 있는 곳에 감성이 있다. 안녕하세요. 안진수 시인입니다. 독자님들, 부업 활동을 위한 인스타그램을 어떻게 잘들 운영하고 계신지요? 아마 운영하시다 보면 느끼시겠지만 내 게시물이 알고리즘을 타고 잘 노출이 되지 않아 상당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이라 예상됩니다. 또한 인스타그램 운영 초창기에는 해시태그를 통한 노출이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기에 내가 지금 해시태그를 잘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한 고민도 많으실 것이라 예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인스타그램 해시태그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팁은 제가 직접 채널을 운영하면서 그동안 피부로 느꼈던 노하우와 꿀팁이므로 이 방법을 잘 도입하셔서 꾸준하게 사용하시기만 한다면 아마 해시태그 노출 빈도가 많게는 3배 이상이 뛰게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글쓰기 부업 활동을 통한 인스타그램을 운영하고 계신 독자님들을 위하여 제가 그동안 인스타그램 활동을 하면서 모아뒀던 글스타그램 관련된 해시태그 분석 자료를 공유해드릴 예정이오니 필요한 독자님들께서는 영상을 잘 시청하신 후 얻어가셔서 자신의 채널에 잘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인스타그램 해시태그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이 사이트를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그 사이트는 바로 해시태그 랩이라는 사이트입니다. 구글 검색창에 이 사이트를 검색하셔서 들어가시기만 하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해시태그를 아주 상세하게 분석하여 줍니다. 이러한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인스타그램은 알고리즘으로 운영된다고 하였죠. 쉽게 마인드맵처럼 연결고리 형식으로 나의 게시물들이 퍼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기에 내가 시를 올리는 사람이어서 시를 해시태그로 사용하고자 한다면 시에 관련된 해시태그를 삽입하는 것이 중요하며 유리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이트는 내가 원하고 사용하고자 하는 해시태그의 연결고리를 제시해 주기에 제시해준 해시태그를 잘 분석하여 함께 사용한다면 여러분들은 더욱 많은 노출 빈도를 이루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해시태그 랩을 사용할 때 알면 좋을 꿀팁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아쉽지만 이 사이트는 하루에 5번밖에 분석을 허용해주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차피 인스타그램은 장기적인 꾸준한 운영이 중요하잖아요. 그러기에 하루에 5번씩 분석했던 차트 및 표를 여러분들 메모장에 잘 옮겨 적어서 여러분들만의 인사이트를 만들어 내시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5번의 기회밖에 없는데 나중에 또 똑같은 해시태그를 분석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기에 한번 검색한 해시태그가 유용하다면 그 해시태그를 꼭 잘 메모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해시태그 랩은 내가 원하는 해시태그의 히트 시간, 히트 요일도 알려줍니다. 즉, 그 시간, 그 요일에 이 해시태그를 사용하면 더욱 좋은 영향력을 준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이러한 부분도 디테일하게 잘 적용하셔서 메모해 두신다면 해시태그를 더욱 잘 활용하시는 계기가 되어 노출 빈도가 정말 많이 늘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그럼 계속해서 해시태그 사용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시태그를 매번 적는 것이 귀찮아서 이전에 사용하였던 해시태그 댓글을 복사 붙여넣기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어쩌면 이 행동은 알고리즘이 내 채널을 파악하는데 매크로 혹은 로봇이라고 규정할 수 있는 행동이기에 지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기에 귀찮으시더라도 매번 해시태그를 직접 타이핑하는 것이 내 채널에 좋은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또한 사용하시는 해시태그 가운데 선팔, 마팔, 팔로우미와 같은 해시태그는 여러분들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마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러한 해시태그는 알고리즘이 여러분들 채널을 파악하는데 어려움을 주며 여러분 채널 정체성을 무의미하게 하는 해시태그이기에 사용을 지양하시길 바라며 여러분들 채널 정체성에 맞는 해시태그를 활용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이제 끝으로 영상 초반에 약속했었던 제가 그동안 해시태그 랩 사이트를 이용하면서 모아뒀던 글스타그램 관련된 해시태그 분석 자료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스타그램 속에서 글쓰기, 시쓰기, 에세이 또는 책, 북 리뷰로 활동하고 계신 독자님들이시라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해시태그일 것입니다. 그 자료는 설명란에 넣어두었으며 자료의 암호는 바로 이것입니다. 네, 독자님들, 오늘은 해시태그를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추천해드린 사이트와 알려드린 몇 가지 팁들을 잘 활용하시고 여러분들만의 해시태그 분석표를 만드셔서 애쓰며 만드시고 계신 작품들, 또한 애쓰며 쓰고 계신 리뷰들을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시켜서 여러분들 채널의 성장을 이루어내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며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